일월 팔일 주님 공현 대축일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헤로데 임금 때에 유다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다. 그러자 동방에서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유다인들의 임금으로 태어나신 분이 어디 계십니까? 우리는 동방에서 그분의 별을 보고 그분께 경배하러 왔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이 말을 듣고 헤로데 임금을 비롯하여 온 예루살렘이 깜짝 놀랐다. 헤로데는 백성의 수석사제들과 율법학자들을 모두 모아놓고 메시아가 태어날 곳이 어디인지 물어보았다. 그들이 헤로데에게 말하였다. 유다 베들레헴입니다. 사실 예언자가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유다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다의 주요 고을 가운데 결코 가장 작은 고을이 아니다. 너에게서 통치자가 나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보살피리라. 그때 헤로데는 박사들을 몰래 불러 별이 나타난 시간을 정확히 알아내고서는 그들을 베들레헴으로 보내면서 말하였다. 가서 그 아기에 관하여 잘 알아보시오. 그리고 그 아기를 찾거든 나에게 알려주시오. 나도 가서 경배하겠소. 그들은 임금의 말을 듣고 길을 떠났다. 그러자 동방에서 본 별이 그들을 앞서 가다가 아기가 있는 곳 위에 이르러 멈추었다. 그들은 그 별을 보고 더없이 기뻐하였다. 그리고 그 집에 들어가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아기를 보고 땅에 엎드려 경배하였다. 또 보물상자를 열고 아기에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 그들은 꿈에 헤로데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지시를 받고 다른 길로 자기 고장에 돌아갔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은 아기 예수님께서 공적으로 세상에 드러나심을 기념하는 공현 축일입니다. 오늘 말씀 전례의 일독서에서 이사야는 민족들이 너의 빛을 향하여 임금들이 떠오르는 너의 광명을 향하여 오리라 라고 주님께서 빛으로 세상에 드러나실 날을 예언합니다. 이 독서에서는 바오로 사도가 다른 민족들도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복음을 통하여 공동 상속자가 되고 한 몸의 지체가 되며 약속의 공동 수혜자가 된다라며 인종과 국적, 남녀노소, 빈부귀천을 차이 없이 주님의 말씀을 받는 모든 이들은 누구든지 예수님의 지체가 되어 구원을 받는다는 기쁜 소식이 선포되었습니다. 우리를 구원으로 초대하시는 빛의 신비, 성탄의 신비는 복음에서 동방박사들의 경배를 통해 실현됩니다. 복음에 등장하는 상징들은 성탄의 신비가 지금의 우리 삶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일러줍니다. 성경에서 동방이라는 표현은 특정한 나라 이름이 아니라 모든 나라를 상징합니다. 박사라고 번역된 마고인은 단순한 과학자가 아니라 인생에서 먹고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진리를 찾는 이들, 사람답게 사는 길을 찾는 이들을 뜻합니다. 이들은 임금으로 태어나신 분의 별을 보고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왔습니다. 역사적 기록에 의하면 실제로 예수님 탄생 즈음에 목성과 토성이 근접하는 현상이 있었다고 합니다. 목성은 왕을 상징하고 토성은 유다인을 상징하므로 토성의 목성이 다가감은 유다인에게 왕이 태어나는 상징으로 풀이되었습니다. 그러기에 동방 박사들은 예루살렘에 와서 유다인들의 임금으로 태어나신 분이 어디 계십니까? 하고 물었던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헤로데는 아기 예수님을 찾지만 그 동기는 박사들과 판이했습니다. 경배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없애려고 찾은 것입니다. 아기 예수를 왕권의 잠재적 경쟁자로 의심했기 때문입니다. 인간 안에는 상대방을 언제나 경쟁자로 간주하여 질투하는 본능이 있습니다. 이러한 본능은 하나님을 대할 때에도 나타납니다. 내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데 하나님의 계명이 걸림돌로 여겨질 때 무의식적으로 하나님을 경쟁자로 여기고 외면하거나 반목하게 됩니다. 헤로데의 모습에서 우리 안에 발견되는 그 모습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거추장스러운 걸림돌로 여기고 외면하고 질시하는 한 구원의 빛을 보지 못합니다. 동방 박사들을 예수님께로 이끈 것은 별이었습니다. 그 별은 어떤 별이었을까요? 그 별은 천문학적 현상을 넘어서서 하느님의 자취를 찾는 사람들이 발견하는 별, 천체 망원경이 아니라 하느님을 체험하려는 희망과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만나는 빛입니다. 별을 따라 나선 동방 박사들은 인생이 순례의 여정임을 암시합니다. 인간은 누구나 길을 가는 사람들입니다. 신앙인은 주님과의 만남이라는 길을 가는 사람입니다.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별을 발견해야 합니다. 그 별은 방 안에서는 볼 수 없고 밖으로 나가야 합니다. 자기 중심적 틀 안에서는 별을 볼 수 없습니다. 이기적 자기 밖으로 나아가서 자신이 아닌 하늘을 보아야 별을 발견하게 됩니다. 별을 발견하면 길을 떠나야 합니다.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과거의 편안함이 그립기도 하고 회의에 빠져 마음이 어두울 때도 있고 길이 복잡해서 혼란스럽기도 합니다. 때로는 헤로데 같은 사기꾼을 만나기도 합니다.
별빛을 따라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도착하지만 그들을 이끌던 별이 더 이상 보이지 않았습니다. 스스로의 노력으로 추구하던 빛이 사라진 순간입니다. 별을 잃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나요? 박사들은 헤로데를 찾아가고 헤로데는 학자들을 동원하여 성경을 찾아본 끝에 메시아가 태어날 곳이 베들레헴이라는 말씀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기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하느님을 찾는 스스로의 노력, 자연적 별빛만으로는 부족하였습니다. 성경 말씀이 최종적으로 예수님을 만나도록 우리 길을 비춰줍니다. 그렇게 찾아낸 곳은 어디입니까? 그 당시 수도로서 힘과 지식과 재물이 넘치는 예루살렘이 아니라 작은 고을 베들레헴의 말구유였습니다. 더 커지고 더 높아지려는 욕심이 있는 곳에 아기 예수님은 계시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연약하고 작은 내 이웃에게 다가갈 때 구유에 계신 예수님이 보입니다. 전설에 의하면 동방 박사들은 젊은 왕, 늙은 왕, 흑인 왕으로 그려집니다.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려면 젊음과 늙음, 흰색과 검은색, 즉 인간의 모든 영역이 함께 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흔히 좋고 바르고 예쁘고 깨끗한 것만 보여드리고 싶고 어둡고 부끄럽고 못나고 부족한 것은 감추려 합니다. 그러나 내 안에 들어있는 기쁨과 슬픔, 희망과 절망, 보람과 후회, 밝음과 어두움을 주님 앞에 있는 그대로 드러내라는 지혜를 세 명의 왕을 전하는 전승을 통해 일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 앞에 세 명의 동방박사들은 무릎을 꿇고 경배합니다. 인생의 목적지에 도착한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 삶의 여정이 도착할 최종 목적지는 예수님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아닌 다른 목적지는 방황을 불러올 뿐입니다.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습니다. 황금은 태양빛으로 진정한 왕을 상징하고 유향은 신에게 분향할 때 쓰이는 재료로 신성을 상징합니다. 더불어 몰약은 시신에 바르던 약재로 십자가상의 죽음을 상징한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드릴 봉헌물을 이렇게 의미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황금처럼 순수하게 빛나는 사랑, 유향처럼 피어오르는 영혼을 향한 갈망, 몰약을 바른 듯한 우리의 상처와 고통을 봉헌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신앙인은 지상의 삶에 묶여 땅만 보고 사는 사람이 결코 아닙니다. 구원의 열망을 담은 별빛을 따라 순례하는 이들인 것입니다. 우리도 동방박사처럼 자신의 방을 나와 별을 발견하고 이기심의 집을 떠나 주님께로 나아갑시다. 어둡고 지치면 성경 말씀에서 힘을 얻어 다시 떠나십시다. 그 끝에 우리는 아기 예수님을 만나 기쁨에 넘쳐 아기 예수님께 황금 같은 사랑과 유향 같은 영혼을 향한 갈망과 몰약처럼 쓰디쓴 아픔과 상처를 봉헌합시다. 그러면 주님께서는 사람이 되신 하느님의 황금 같은 사랑으로 지금 여기의 현실을 유황연기처럼 거룩하게 하시며 몰약처럼 우리 상처를 말끔히 치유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느님의 그 은총 안에 거니는 여정이 되시길 기원드립니다.